노각 토마토 냉채를 해볼 텐데요. 노각은 오이가 늙으면 이렇게 변한답니다. 토마토, 방울토마토, 큰 토마토나 상관없습니다. 청양고추, 마늘, 식초 3큰술, 매실액기스 3큰술, 까나리 액젓 1큰술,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까나리 액젓을 넣겠습니다. 설탕 3큰술, 소금, 구운 소금 1티스푼, 그 다음 통깨입니다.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요리해 볼게요. 자, 노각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세요. 이렇게. 말을 안 듣네. 노각은 이 씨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. 씨가 너무 새콤하고 씨가 상당히 크죠? 그래서 이 씨는 먹지 말고 버려주세요. 좀 얇게 썰어줍니다. 채를 썰어주세요. 먹기 좋게. 토마토, 방울토마토를 큰 토마토 해도 상관없습니다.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살살 점이듯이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잘라주세요. 껍질이 있어서 잘 안 썰네. 살살 밀듯이 이렇게 썰어줍니다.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조금만 넣을게요.
청양고추는 안 넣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마늘은 이렇게 찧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찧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된 마늘과 청양고추는 먼저 넣어주세요. 자, 비쳐. 이게 노각 껍질 깨끗이 까서 얇게 썰었죠? 채 썰었죠? 그 다음에 마늘, 청양고추, 여기에 이게 소금을 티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살살 버무려 주고요. 그 다음에 설탕 2스푼 골고루 녹도록 버무려 줍니다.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1스푼, 그 다음에 매실 액기스 3스푼, 그 다음에 식초 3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살살 양념이 오이 속에 배울 수 있도록 살살 묻혀줍니다. 이렇게 묻혀졌죠? 그 다음에 이게 썰어놓은 토마토는 큰 토마토로 해도 상관없어요. 예쁘게 잘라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물을 시원한 냉장고에서 꺼낸 시원한 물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숟가락으로 살살 이렇게. 그래 모든 양념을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맛을 보세요. 맛을 보고 조금 새콤하게 드시는 집은 좀 식초를 조금 더 넣어줘도 되고, 안 그러면 식초를 조금 덜 넣어도 상관없어요. 그 마지막에 통깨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통깨를 넣어줍니다. 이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섞여 있어서 생각보다 감칠맛도 나고 참 맛있습니다. 해서 드셔보세요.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나요? 예쁘죠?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